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황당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서울엔 비가 좀 구질구질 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빈대떡 그냥 짝 안주로 해서 그냥 막걸리 한 잔 먹고 그냥 뜨뜻한 방에서 그냥 자든지 아니면 사우나에 가서 뒹굴뒹굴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울진, 저 동해 바다죠. 울진에 있는 어떤 여인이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온 사연이 뭐냐면 그 경상도 발음으로다가 뭐라고 그러는데 뭘 땡겨주시오 그런데 나는 모르겠어요. 자기가 행복하지 않다 이게. 그러니까 왜 행복하지 않은지 그걸 자기한테 얘기해달래요. 그래서 내가 웃었어요. 그러니까 여보, 당신이 행복하지 않은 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 에? 같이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예. 그랬더니 자기가 지금 우울하대. 에? 그냥 뭐 행복하지 일단 않대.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얘기를 해달래. 그래서 내가 웃었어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그래서 내가 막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나보고 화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느닷없이 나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화를 내지 말라니. 화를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 내가 뭐 할 얘기가 없어요. 그 쓸데없는 얘기를 하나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행복하지 않게 느끼고 우울하고 뭔가 이렇게 활력이 떨어지는 사람들 보면 장이 좋지 않아서 그래요. 왜냐면 우리 몸이 이 장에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라서는 뇌신경 전달 물질이죠. 요 행복 호르몬의 이러한 그런 그 행복 호르몬이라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을 뇌에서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장에서 만들어요. 장에서 95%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말에 동의보감에 뭐라냐면 식사는 즐겁게 하라고 그랬어요. 아기유식이라고. 그래서 옛날 대감들이 풍류를 즐기면서 이렇게 식사를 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또 고급 요정에 가도 풍류, 반드시 음악이 따르죠. 또 어디 룸사롱에 가도 고급 음식에 비싼 음식을 먹으면 전부 다 음악이 따릅니다. 그런데 싸구리 음식은 옆에서 보면 아주 짤짝을 짜증나버려. 우리 여기 시장에도 그 3,000원짜리 그 칼국수집 있어요. 가보세요. 아, 복잡해.
거기 가서 나도 국수가 먹고 싶을 때 가서 먹지만 보면 전부 다 옆에 뭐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전부 다 3,000원짜리 인생으로밖에 안 보여. 내가 볼 때. 물론 그 사람들도 나를 3,000원짜리를 보겠지. 그래서 음식은 가능하면 멋있는 데 가서 식사하세요. 싸구려 먹지 말고. 이런 그 기분이 나쁘거나 행복하지 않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행복 호르몬이 적게 나와서 그래요. 이런 행복 호르몬이 적게 나오는 근본 이유는 몸 안에 우리 장내에 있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좋은 균이 8, 나쁜 균이 2, 8대 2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율이 깨져버리면 행복 호르몬이 적게 나옵니다. 이 유익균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은 장 점막을 강화시켜서 유해 물질들이 이 혈액 속으로 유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 운동이 이렇게 수축과 이완을 정상적으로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도록 한다는 것은 이 영양 흡수와 불필요한 노폐물, 그 다음에 찌꺼기 이런 것들을 뒤로 배출하고 좋은 거는 흡수하고 하는 이런 기능을 해요. 그리고 인체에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이런 면역 물질들, 이런 것들을 약 70%를 이 장에서 만들어요. 그래서 장이 나쁘면 알레르기, 피부병, 그 다음에 천식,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특히 치매 같은 이러한 치매 발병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울진에서 이렇게 전화 오신 여자분도 제가 볼 때는 식습관이 잘못됐어요. 이런 분들은 대개 유해균과 유익균, 유익균과 유해균 8대 2의 비율이 깨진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은 우리 고유의 음식을 잘 먹지 않는 사람들이 주로 사 먹는 거죠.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발효 음식, 김치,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장류나 그 다음에 젓갈류, 그 다음에 절임 음식, 그 다음에 발효 음식이죠. 뭐 매실, 엑기스 이런 효소 음식들, 이런 걸 전혀 안 먹는 거예요. 그리고 몸속에서 해로운 단맛은 많이 먹어요. 아주 즐겨. 과자 나부랭이, 그 다음에 고소하게 구운 거, 튀긴 거, 튀김, 뭐 이런 것들만 먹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몸 안에 혈액이 끈적끈적하고 혈전이 과다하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좋은 호르몬, 이 세로토닌 호르몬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우울하고 항상 뭔가가 찌뿌둥하고 기분 나쁘고 성질나고 욕하고 막 이런 욕이나고 팍 받아버리고 싶고 이런 얘기예요. 아무나 가든 뭐 조금만 지 마음에 수틀리면 그냥 욕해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울한 거예요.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또 이뿐만이 아니에요. 인스턴트 음식 좋아해요. 정크푸드라고 하죠. 사이다, 콜라, 뭐 무슨 음료, 햄버거, 치킨, 야 복잡해 좌우가. 이런 사람 또 약도 좋아해요. 뭐 약독도 몸에 계속 쌓이고. 그러니 유익균이 살아갈 수가 없죠. 유익균이 8대 2인데 이게 7대 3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러면 성질이 더러워져요. 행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항문 질환이 있어요. 젊은 아가씨들 커피, 뭐 녹차, 시럽 같은 거 들고 다녀서 처먹는 년들, 그 년들 나중에 가보세요. 대장 항문과에 다 그 년들 줄 서 있어. 똥구멍 병 나가지고. 몸에 안 좋은 것만 처먹으니까. 그러나 돈이 없어서 시골에 가면 돈이 없네. 그런 애들은 또 똥구멍 병이 안 나요. 유익균이 많으니까. 그 면역력이 좋아지고 즐거워, 행복해. 돈이 많아서 행복한 거 아니에요. 먼저 번에 어느 기관에서 서울 노인들과 대도시 노인들과 시골에 사시는 노인분들의 장내 세균의 이러한 배합 비율, 이걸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서울 사는 이러한 노인분들의 유익균은 시골 사시는 분들에 비해서 7배가 낫다고 그랬어요. 즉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적당한 8대 2의 비율을 갖지만 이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8대 2가 안 된다는 거예요. 8 마이너스 2 플러스죠. 무슨 말 이해갔어요? 예를 들면 7대 3, 6대 4라는 뜻이. 그게 나쁜 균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사는 사람 병이 많은 거예요. 왜? 시골 사는 분들은 대개 밥, 김장, 김치, 장아찌, 그 다음에 뭐 젓갈류, 절임 음식 이런 걸 주식으로 하고, 어? 서울 사시는 분들은 매 뭐시기 뭐 아들, 손자, 며느리들이 뭐 효도한답시고 뭐 박카스, 뭐 비타 500 지랄더를 떨어, 지랄더를 떨어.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어요. 효자가 병을 키운다고. 모르니까.
오죽하면 웃긴 얘기도 있어요. 변이식 치료법이라고 다른 사람의 그 똥에서 좋은 유익균 나온 걸 그걸 골라서 다시 남의 똥구멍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게 변이식 치료법이에요. 그러면 또 우리나라에도 한 해에 100여 건씩 그렇게 한대요. 남의 똥에서 유익균을 채취해서 그걸 이 유익균이 부족한 7대 3의 이런 그 환자들의 똥구멍에 집어넣는데. 예라이, 예. 그러면 내가 그랬어요. 그 울진에 사시면 뭐 행복한 삶을 살려면 또 즐거운 인생을 살려면 유익균을 많이 먹어라 이게야. 그렇다고 해서 균을 그냥 뭘 아니. 음식으로 먹어라 이게야. 음식을 약으로. 울진에서 나한테 전화하지 말고. 김장 김치, 김치류 많잖아. 에? 김치류. 어떤 김치도 다 좋아해. 발효김치니까. 발효 음식이니까. 그 다음에 간장, 된장, 고추장. 그 다음에 장아찌, 새우젓, 절임 음식. 그 다음에 그 뭐야, 봄, 여름 되면 그 뭐지, 그 뭐야, 이거. 그 매실 액기스, 무 액기스, 뭐 액기스. 그런 거 좀 먹으라 이 말이야. 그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배합 비율이 8대 2다 딱 이렇게 맞춰놓으면 즐거워져요. 행복하고. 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잘 나오니까 행복한 거지. 느닷없이 나보고 뭘 땡겨달라. 뭘 땡겨줘 내가. 이 양반 돈 좀 있나 봐. 돈 있으면 맨날 사먹지. 돈이 없어 봐. 집구석에서 먹지. 간장, 된장, 우리 토속 음식이 최고의 건강 음식이고 행복 음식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울진! 똑바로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우리 토속 음식 잘 먹었으면 잘 자야 돼. 뭘 그렇게 고민이 많아. 잘 먹고 잠을 충분히 자야 돼. 잠을 잘 때 면역 물질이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양기가 많이 보충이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몸이 따뜻하고 그래 건강해지는 거지. 그래 행복한 거지. 잠을 못 자도 불행하다는 거 이해갔어요? 왜? 암 환자들, 그 다음 중병 걸린 사람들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암 환자들의 특징, 불면증이 온다는 거예요.
불행하지? 잠을 못 자봐. 그러니까 간장, 된장, 우리 고유의 토속 음식을 먹고 방 따뜻하게 하고 잠을 좀 충분히 자는 습관을 가져봐요. 그러면 행복할 겁니다. 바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호르몬이 충분히 필요한 만큼 생성되기 때문에 즐거운 삶, 그 다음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울진! 알아들었어 이제? 나한테 또 전화하지 말고. 오늘 한 얘기 잘 들으시고 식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식습관을. 그래서 음식을 약으로 먹어라 라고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여기 음식을 약으로 먹어라. 쓸쓸하고 또 뭔가가 이 행복하지 않은 이러한 우울 증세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약이, 우울증 약과 신경 안정제가 약이 아니라 우리 고유의 발효 음식입니다. 간장, 된장, 고추장, 김장, 김치, 그 다음에 절임 음식 이런 것들을 먹고 충분히 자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해집니다. 무슨 뭐 신경 안정제, 수면제 이런 걸 먹지 말도록. 그런 거 먹어봐야 살만 찌고 머리만 맑지 못하고 기분만 나빠집니다. 여자 생리불순도 와요. 천식도 오고 신장에 결석도 생기고 여러 가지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니까 그런 일이 나타나기 전에 음식을 약으로 먹어라. 이해가십니까? 네. 뭐 알아들은 걸로 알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좋은 결과 나타나면 그때 전화하세요. Thank you. 오늘 여기까지.